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신명기 이십구 장 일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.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는 의학 정보가 필요합니다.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모든 의학 정보를, 특히 전문 지식을 알 수는 없습니다. 우리는 의사 선생님들께서 알려주시는 부분만 잘 지키면 건강하게 살 수 있을 것입니다. 신앙도 신학도 그러합니다. 다 알 수가 없습니다. 그것은 하나님께서 다 알려주시지 않았기 때문입니다. 제가 이십구 절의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. 이 세상에는 주 우리의 하나님이 숨기시기 때문에 알 수 없는 일도 많습니다. 그것은 주님의 것입니다. 이어서 이십구 절의 말씀을 더 읽어드리겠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은 그의 뜻이 담긴 율법을 밝히 나타내 주셨으니 이것은 우리의 것입니다. 성경을 읽다 보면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이 더러 있습니다. 우리의 삶을 봐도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참 많습니다. 그때 우리는 모든 것의 원인을 알고 싶어 합니다. 왜 이렇게 됐는지, 왜 그래야만 했는지 말입니다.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께서 숨기신 부분들이 있기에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. 제 생각에는 그 숨겨진 것들은 하나님이 계신 천국에 가면은 알게 되지 않을까 합니다. 아마 다 알게 될 것입니다. 그 전까지 저와 여러분 모두 성경책에 나와 있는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는 부분 또는 이해할 수 있는 부분, 더 나아가 믿을 수 있는 부분은 그것들을 붙잡고 그것들을 지키며 살고자 노력했으면 합니다. 역시 제 생각입니다. 성경의 내용을 다 몰라도 예수님의 십자가만 확실히 안다면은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신앙으로 바르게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. 예수님의 십자가 하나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성경의 내용, 배경, 모든 것들을 다 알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.
하지만 오늘 말씀은 다 알 수 없다고 알려주고 있습니다. 하나님, 알고 있는 부분, 정말 믿을 수 있는 부분만 붙잡고 온전히 신앙으로 살아가고자 노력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. 감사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. 아멘.